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나타나거든요. 첫 번째가 바로 렙이고요. 이게 뭐냐면 배가 부른데 계속 배가 고픈 거예요. 밥 먹었는데 허전하대요. 뭔가 입이 심심하대요. 그래서 또 먹을 걸 찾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잘 먹고!
잘 살자.
안녕하세요. 의사딸 김지아.
약사 아빠 김태형입니다.
오늘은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기능의학적인 다이어트 중에 하나인데요. 바이오 해킹 다이어트, 바로 지문형 다이어트인데요. 다이어트 다들 많이 해보셨고 실패도 많이 해보셨고 하실 텐데요. 진짜 제대로 된 다이어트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약국에 오는 사람들 보면은 기운이 없다, 피곤하다, 또 머릿속이 멍하다, 여러 가지 자기 몸 상태와 컨디션 안 좋은 걸 얘기하는데요.
네.
다 그냥 피곤해서가 아니고 내 몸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
이 다이어트도 정말 과학적으로 분석을 잘 해서 정말 나한테 딱 맞는, 내 몸에 맞는 다이어트를 하자라는 거.
유행 따라 하지 말고 자기 몸에 맞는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하는 다이어트, 그것이 오늘 얘기하는 바이오 해킹입니다.
예, 네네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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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오늘 바이오 해킹 다이어트의 핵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내 몸을 해킹 많이 들어보시죠? 컴퓨터 해킹을 하듯이 내 몸을 해킹을 한다라는 뜻인데요. 내 몸의 상태가 어떤지, 내 호르몬, 내 패턴, 내 영양 상태를 하나하나 다 해킹을 해서 아, 네 몸이 이러이러하니 너의 몸에 맞게 내가 다이어트를 제안해 주겠다라는 게 바로 바이오 해킹 다이어트입니다.
사람마다 다 다른 기능이 있고 다른 체형을 가지기 때문에 그 사람에 맞는, 여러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잘 좋다 해서 내한테 좋은 게 아니거든요.
네. 네.
그 사람에 맞는 그 다이어트를 찾는 것이 바로 바이오해킹 다이어트입니다.
기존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단순히 굶는다던가, 예, 운동한다던가 뭐 그런 게 다였는데, 이 바이오 해킹 같은 경우는 내 몸의 영양 상태, 그리고 내 몸의 지금 기능, 컨디션, 호르몬 레벨까지 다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해줄 수 있는 다이어트를 바로 바이오 해킹 다이어트라고 합니다.
굶는 거, 운동하는 거, 예. 기능, 컨디션. 예.
내 몸이 멈춘 5가지 신호가 있어요. 내가 이 상태에서는 무리한 다른 다이어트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5가지 신호가 있는데, 어떤 다이어트를 해도 이 상태에서는 다이어트 반응이 아마 없을 겁니다.
첫 번째로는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다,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자고 나도 개운치 않고 머릿속이 멍하다. 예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식사 후에 졸음이 쏟아지고 또 단 것이 많이 땡기고, 셋째는 머릿속이 멍하고 집중이 안 된다. 이게 brain fog라고 얘기하죠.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 폭식이나 우울증이 생긴다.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막 먹게 되는 거 있죠.
그래서 폭식이나 우울증이 생긴다. 다섯째는 살은 안 빠지는데 유독 배만 나온다. 이런 형태가 5가지 형태가 되겠습니다.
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건강검진에 가서는 별 이상이 없는데 왜 나는 너무 피곤하고 죽겠다 죽겠다 하시거든요. 기운이 없다 라고 하시는데, 이 바이오 해킹을 하는 경우는 세포의 기능과 대사 시스템까지 다 회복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. 왜 자꾸 다이어트 실패를 하는가? 바로 해독과 해킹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몸을 분석해 보면요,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나타나거든요. 첫 번째가 바로 렙틴 저항이라는 것이 있고요. 이게 뭐냐면 배가 부른데 계속 배가 고픈 거예요. 밥 먹었는데 허전하대요. 뭔가 입이 심심하대요. 그래서 또 먹을 걸 찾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이 렙틴의 저항성인데요. 식사를 했을 때 포만감을 느끼고 숟가락을 놔야 되는데 그게 되지 않고 계속 이제 식탐이 계속 끊이지 않고 뭔가 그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고 자꾸 허기가 져서 찾아다니는 거, 이게 바로 렙틴 저항입니다.
두 번째로는 이 코르티솔의 리듬이 깨진 겁니다. 코르티솔 리듬이 깨지게 되면은 밤에는 각성이 돼가지고 잠도 잘 안 자고 이렇다가 아침에는 어지럽고 기운 없고 멍하게 이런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.
못 일어나세요.
이것은 코르티솔 리듬이 깨지는 것은 복부 비만과 관련이 많습니다. 예.
그렇게 되다 보면 세 번째로 어떤 게 있냐면 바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저하가 됩니다. 미토콘드리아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 몸에 ATP라고 하는 에너지원을 만들어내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미토콘드리아인데요. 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에너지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자꾸 기력이 없고 움직이지 못하고 자꾸 누워있고 싶고 이런 상태가 되니까
사람이 무기력하게 이제 기운이 떨어지는 거죠.
결국엔 살도 안 빠지겠죠. 움직이지 않으니까. 그래서 바로 이 세 가지가 바로 바이오 해킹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소개한 바이오 해킹 다이어트는요, 단순히 살만 빼고 몸무게를 줄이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우리 몸을 다시 리셋하고 다시 재작동시켜서 원래의 건강한 몸으로 돌려주는 아주 똑똑하고 아주 지능적인 다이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내 몸을 이해하고 필요한 걸 채워주면은 살은 저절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. 네.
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 네. 네, 그러면 오늘 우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 몸의 해킹 전략, 어떻게 내 몸 유형을 파악을 해서 내 몸을 어떻게 해킹할 건지에 대해서 유형별 해킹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